명절 동안 귀성길이나 명절 준비를 하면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해보세요. 문가인티비에서 명절에 감정이 상하는 이유와 효과적인 명절 대화법을 준비했습니다. 명절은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 하는 시기인데 오히려 감정이 상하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명절에 감정이 상하는 이유. 명절에 친척들이 모여 근황을 나누다 보면 종종 무심코 던지는 말들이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청소년과 청년들은 특히 성과나 비교에 대한 질문으로 스트레스를 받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누구는 어디에 합격했다더라, 어디에 취업했다더라 같은 말들이 그 예입니다. 이런 말들은 상대방의 자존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기혼자들 역시 명절 동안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나 가족 내에서 비교와 차별을 느끼는 경우 감정이 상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말하는 사람의 의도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의 자존감과 그에 대한 반응입니다. 자존감이 약하거나 열등감을 느끼고 있는 사람일수록 이런 말들에 쉽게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명절에 상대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할까요? 대부분의 경우 이는 의도적으로 상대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관심이 지나치거나 상대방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충고나 조언은 종종 일방적이거나 비판적으로 들리기 때문에 오히려 거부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소크라테스식 대화법과 밀턴 에릭슨 대화법으로 감정 갈등 줄이기. 그리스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소크라테스식 대화법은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져 스스로 답을 찾도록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어른들이 자녀나 아랫사람과 대화할 때 특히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신과 의사 밀턴 에릭슨의 대화법은 은유나 이야기를 사용해 상대의 무의식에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빨리 취업해야지라는 말 대신 연어가 포기하지 않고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듯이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착할 거야 같은 이야기를 사용해보세요. 이러한 비유적인 대화는 듣는 사람에게 덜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화법들은 상대방의 방어 반응을 줄이고 보다 부드럽고 긍정적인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삼. 감정 상하는 상황을 줄이기 위한 자세. 첫째, 말을 줄이고 경청하기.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의도치 않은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기. 내가 저 사람이라면? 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대화를 해야 합니다. 셋째, 객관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주관적인 평가나 비판보다는 객관적인 주제를 선택해 대화의 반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지 않기. 타인의 의견에 존중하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감정을 건드리지 않기. 사적인 이야기나 외모에 대한 이야기는 피하고 가벼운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짜증을 자제하기. 비난하거나 짜증을 내는 태도는 대화를 어렵게 만듭니다. 사. 감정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상담. 명절을 전후로 부부 상담이 증가하기도 하고 청소년이나 청년들은 가족 간 갈등이 명절을 계기로 표면화되면서 상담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감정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육. 스트레스를 줄이는 간단한 팁. 마지막으로 명절 동안 귀성길이나 명절 준비를 하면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자주 해보세요. 이 간단한 말은 엔돌핀을 분비시켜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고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